처음 미국 주식을 시작하려는 직장인이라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하실 겁니다. 월급은 한정돼 있고 하루 종일 바쁜데 차트와 뉴스까지 챙기려니 쉽지 않죠. 게다가 처음 들으면 다 비슷해 보이는 이름들 SPY, 브이오, 아이브이브이 도대체 뭐가 다른지 어느 걸 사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 이럴 때 주식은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직장인에게 투자는 그렇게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월급날 자동이체처럼 단순한 습관 하나가 평생 자산을 바꿔줄 수 있죠. 그 출발점에 딱 맞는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할 SPLG 이티에프입니다. 처음 미국 주식을 시작하는 직장인에게 왜 에스피엘지가 좋은 선택인지 지금부터 데이터와 사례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에스피엘지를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지 짚어야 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 경제를 대표하는 오백 개 대형주로 구성된 지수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스타벅스, 넷플릭스 우리가 쓰는 브랜드들이 포함돼 있죠. ETF 하나만 사도 미국 경제 전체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얻습니다. 한국은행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 삼십 년간 에스앤피 오백의 연평균 수익률은 약 십 퍼센트입니다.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더라도 예금이나 채권보다 훨씬 높은 성과였죠. 그래서 워렌 버핏도 평범한 개인 투자자라면 개별 주식 대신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장기 투자하라고 강조한 겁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에스앤피 오백 ETF 중 에스피엘지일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수료입니다. 에스피엘지의 연간 보수는 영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에스피와이는 영 점 영구 퍼센트, 브이오와 아이브이브이는 영 점 영삼 퍼센트. 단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여도 장기적으로는 어마어마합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을 삼십 년간 투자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연평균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는다면 에스피와이는 누적 보수로 약 이천칠백만 원을 내야 하지만 에스피엘지는 약 육백만 원에 그칩니다. 보수 차이만으로 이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 직장인의 노후 자금에서 이천만 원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니겠죠. 두 번째는 성장 속도입니다. 에스피엘지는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에이유엠 운용자산이 사십억 달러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팔월 보수를 인하한 뒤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해부터 투자금이 폭발적으로 유입되며 불과 이 년 만에 규모가 팔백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국내 ETF 시장 전체가 약 이백조 원 규모인데 SPLG 하나가 이미 그 절반에 육박하는 겁니다. 마지막은 낮은 가격 단위입니다. SPY, 브이오, 아이브이브이는 한 주에 오백 달러가 넘습니다. 우리 돈으로 칠십만 원이 넘는 셈이죠.
반면 에스피엘지는 육천칠십 달러, 약 십만 원으로도 한 주를 살 수 있습니다. 물론 국내 증권사들이 소수점 매매를 지원하지만 실제로는 단가가 낮아야 심리적 부담이 덜하고 매달 월급 일부로 매수하기 훨씬 편합니다. 여기서 한 버핏의 조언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버핏은 평생을 주식 투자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는 늘 보통 사람에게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최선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 서한에서는 이렇게 썼습니다. 내 유산의 구십 퍼센트는 아내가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도록 하라. 장기적으로 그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 그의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개별 종목은 유행을 타고 오르내림이 심하며 실패 확률도 높습니다. 하지만 미국 경제 전체는 결국 우상향한다는 믿음, 그리고 낮은 비용이 장기 복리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원칙 때문이었죠. 이 철학을 가장 잘 반영한 이티에프가 바로 에스피엘지입니다. 동일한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면서도 다른 이티에프보다 보수가 가장 낮습니다. 버핏이 강조한 낮은 비용, 단순한 투자라는 원칙을 잘 구현한 이티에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걱정도 있습니다. 에스피엘지는 과거에 기초지수를 몇 번 바꿨다는데 또 바뀌면 어떡하지? 확실히 이천이십 년 이전에는 다른 지수를 추종하다가 그해부터 에스앤피 오백으로 전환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성과가 워낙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다시 바꿀 이유는 사실상 없습니다. 규모가 작다는 오해도 있지만 지금은 이미 수백억 달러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국내 어떤 이티에프보다도 크고 거래량도 풍부해 유동성 걱정은 없습니다. 또 너무 싸서 뭔가 품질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불안도 있지만 SPLG 역시 에스피와이와 같은 운용사 에스에스지에이가 관리합니다. 즉, 브랜드와 관리 체계는 동일합니다. 싸다고 다른 이티에프와 본질적으로 다른 게 전혀 아닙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유 중인 에스피와이나 브이오오를 다 팔고 에스피엘지로 갈아타야 할까요? 정답은 아니오입니다. 보유한 종목을 매도하면 양도세, 거래 수수료가 발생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앞으로 신규 매수분부터 에스피엘지로 채워가는 것입니다. 즉, 기존 자산은 그대로 두고 매달 새로 투자할 돈을 에스피엘지에 넣는 전략이 합리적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바쁜 직장인이 SPLG 투자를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행할 수 있을까요? 월급날 자동 매수. 공과금이 빠져나가듯 월급날 일부 금액이 자동으로 에스피엘지를 매수하도록 설정하세요. 생각하지 않아도 투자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점심을 마친 후 오 분만 ETF 뉴스나 관련 칼럼을 읽어보세요. ETF 이름이 낯설던 시절과 달리 점점 익숙해지고 자신감이 붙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적립된 SPLG 잔고를 확인하세요. 작은 숫자가 차곡차곡 쌓이는 경험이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커피 한 잔 하면서 금융 다큐멘터리를 보거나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된 기업들의 이야기를 찾아보세요. 단순히 주식이 아니라 내가 투자한 세상이 더 흥미롭게 다가올 겁니다. 주식을 시작하는 직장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화려한 기술이나 복잡한 전략이 아닙니다. 꾸준히 지켜갈 수 있는 단순한 습관, 그것이 바로 에스피엘지가 주는 가치입니다. 버핏이 아내에게 남긴 말처럼 장기적으로는 에스앤피 오백 ETF 충분합니다. 에스피엘지는 비용을 최소화해 복리 효과를 가장 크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오늘 월급날이라면 자동이체처럼 SPLG 한 주를 매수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이미 미래를 바꾸는 투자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